오늘은 볼탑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크기가 작아서 제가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테이프고요. 이쪽은 출구 쪽에 엘보. 지금 기존에 이 볼탑이 조금 저는 부피가 좀 컸어요. 조금 간섭도 많이 되고 해서 알아보던 중에 조그만 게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름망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모기장처럼. 그리고 이쪽 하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물탱크 공간이 협소하거나 이게 간섭이 되는 그런 구조에서는 굉장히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실제 사용을 해보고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조그만 볼탑 같은데요. 이게 물이 차면은 이렇게 눌러주는 구조 같습니다. 지금 조그만 구멍 있고 이렇게 이 피스는 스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제품도 있다라고 한번 <clears throat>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안쪽 물탱크 안쪽 피팅, 자, 서비스 엘보 연결해 가지고 여기 15A 사이즈거든요. 이 제품 가로형이 있고 세로형이 있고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조에 맞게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구성을 할 예정이거든요. 들어와서 수위는 이 정도에서 차단이 되고 떨어지면 물이 쏟아지고. 일단 이 다음 사용 영상을 제가 다시 연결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물탱크 200리터 우리 고무통에다가 볼탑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볼탑이 잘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거의 다 잠겨야지 이게 물이 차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섯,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번 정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셋, 지금 61회 반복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지금 팔이 조금 제가 아파서 여기 61회까지만 해서 테스트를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동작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차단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